아침에 요즘에 6시 반 되면 일어나요.
오, 일찍 일어나?
저녁에 일찍 자기.
세준이 잡으러 가자. 잡으러 가자. <laughs> 세준이 잡으러 가자. <laughs> 이거 놀이기구 줄 같아.
할 거냐고 너한테 물어봤어.
아, 세준아, 여기 잡는 거야, 세준아. 여기.
왜 이렇게 이뻐? 로아야, 아빠 봐봐. 아빠 어디 있어?
잠깐만요. 지금 내렸어요? 내린.
씩씩커커.
틱틱퍽퍽 안녕 해줘.
우와.
간다 간다. 괜찮아 괜찮아.
세준아, 염소야 먹어. 먹자. 우와, 무서워.
<laughs> 아니 재밌어.
고맙다네. 갔어.
<laughs>
끝에 잡고, 끝에 잡아. 어이구. 이거 먹자. 뭐야, 이거 무서워.
재밌어?
방금 또 있지? 가지고 옆에 친구도 주자.
아니 재밌다. 박수.
오케이.
재밌다. 박수. 그래도 줄 거야? 이거 주자. 배가 불렀네 얘네가. 혜준아 엄마 아빠 갈게 그러면.
안녕.
일어나.
털고, 손 털고.
세준이 잡아서 간지럼 펴야겠다.
얘 이제 춥겠다.
세준이 간지럼 필 거야. 물? 그렇게 잡는 거 아닌데?
여기 손잡이 있잖아.
까불까불이.
자, 빵 먹어, 세준이.
와.
옳지.
이거 좋아.
이거 맛있는 거. 엄청 맛있어. 세준이 먹어봐. 엄청 맛있다.
가져가서. 필요 없지. 나 맛있네. 소리도 안 나는데 잘 보네.
옳지, 먹어봐. 어구, 맛있다.
우리 회사 조립팀 한 명.
아니, 이거 먹어, 고기. 고기. 고기 호하고 먹어, 세준아. 거기가 아닌데. <laughs>
약간 쌀쌀한데 바람은 거의 안 불어서 좋네.
세준이 가고 싶은 대로 가.
근데 여기 무슨 컨셉인지. 우와.
<laughs>
아니.
안녕.
아들이 안녕.
세준이 잡아라. 이놈 잡아라. <laughs> 세준이 집에 갈 거지 이제? 재밌게 놀았지?
아.
엄마 아빠 가야겠다 그러면.
안녕.
먼저 갈게. 안녕. 손 잡고 가자.
그건 우리 게 아니야.
이거 안 돼. 이거 세준이 거 아니잖아. 안 돼. 세준이 거 아니야.
일로, 안녕. 응. 다리 힘이 좀 빠졌구만.
<laughs>
오, 두 명, 뿌잉뿌잉. 이쪽으로 오실게요. 출발!
피부가 좀 잠깐만 있네. 간다. 안녕. 아빠 하나?
안 와.
특별히 엎어준다. 이제 밥 먹어야지.